내 몸의 면역 시스템과 면역력의 원리를 알아야 건강을 지킬 수 있다. 건강을 지키는데 면역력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르는 사람은 없다. 그러나 면역력이 어떤 원리로 강해지고 약해지는지, 또 면역력이 질병 예방과 치료에 어떤 역할을 하는지를 아는 사람은 그리 많지 않다. 그러나 이제는 건강을 지켜줄 면역 시스템과 면역력의 원리, 미토콘드리아의 역할, 장 건강의 중요성에 대해 알아야 한다. 그래야 내 몸속의 최고의 의사인 면역을 깨우고 약해진 면역력을 강화해 질병을 이겨내는 몸으로 만들 수 있다. 안녕하세요. 낭랑서가입니다. 오늘의 책은 감기부터 암까지 모든 질병을 이기는 면역력의 힘입니다. 출판사인 도서출판 전나무숲은 20여 년간 건강, 의학 전문 서적을 출판해온 전문가 집단입니다. 어렵고 난해한 의학 정보를 이해하기 쉬운 대중서로 만드는 것은 물론 해외에서 검증된 의학서들을 국내 상황에 맞게 편집, 출간함으로써 국민의 건강 증진에 일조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의사, 한의사, 건강 전문가들의 네트워크를 통해 콘텐츠의 질적 수준을 높이고 있으며 앞으로도 건강, 의학 분야에 검증된 최신 정보를 대중에게 쉽게 전달하는 메신저의 길을 꾸준히 걸어갈 것입니다. 오늘은 본문 내용 중 암과 멀어지는 면역력 강화법 7가지 꼭지를 낭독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암은 공포의 질병이다. 이미 사람들은 말기 암이면 죽음을 피하기 어렵고 3대 암 치료를 받으면 탈모가 생기면서 몸이 극도로 힘들다고 알고 있다. 수술이 잘 되더라도 재발의 가능성이 높아 늘 공포심을 안고 사는 것이 현실이다. 그러니 사람들이 암을 두려워하는 것도 무리는 아니다. 하지만 고령임에도 암과 상관없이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다. 이런 사람들은 특별한 식이요법을 하지도 않고 예민하게 음식을 가려 먹지도 않는다. 또 음주와 흡연을 오래 했지만 폐암이나 간암에 걸리지 않는 사람들이 있는 반면 음주와 흡연을 전혀 하지 않는 사람이 폐암이나 간암에 걸리는 경우도 있다. 이런 차이는 어디에서 오는 것일까? 어떻게 하면 암에 관한 걱정이나 두려움으로부터 자유로워질 수 있을까?
암과 멀어지는 면역력 강화법 첫 번째, 과로하지 않기. 암에서 멀어지는 가장 중요하면서도 쉬운 습관은 과로하지 않는 것이다. 그러려면 일을 열심히 하되 반드시 휴식을 취해야 한다. 과로 상태는 교감신경을 극도로 활성화해 부교감신경과의 균형을 무너뜨리고 면역력을 약화시킨다. 과로는 그 자체로 과로사를 유발하기도 하지만 암에 대한 취약성까지 높인다는 점에서 반드시 주의해야 한다. 물론 직장의 환경이나 개인적인 상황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과로해야 할 수도 있는데 그럴수록 자신만의 휴식 방법을 반드시 마련해야 한다. 암과 멀어지는 면역력 강화법 두 번째, 걱정과 불안은 빨리 떨쳐내기. 암에서 멀어지는 두 번째 습관은 걱정과 불안을 떨쳐내는 일이다. 살면서 걱정할 일은 끊임없이 생기지만 지나치게 걱정에 몰두하는 습관은 심리적 스트레스로 작용해 암의 원인이 될 수 있기 때문이다. 걱정은 과로 못지않은 부작용을 만들어낸다. 미국 MD 앤더슨 암센터 종신교수이며 서울대학교 초청교수인 김의식 박사는 국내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이런 이야기를 했다. MD 앤더슨 암센터에는 전 세계에서 환자들이 옵니다. 물론 한국 환자들도 있지요. 그런데 한국에서 온 환자들의 치료가 가장 어렵다고 해요. 한국 환자들은 다른 나라 사람들에 비해 근심과 걱정이 너무 많고 잠을 제대로 못 자니 치료 효과가 제대로 나타나지 않습니다. 또한 치매 등 유병률이 매우 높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걱정한다고 해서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다. 걱정해서 문제가 해결된다면 애초에 걱정할 필요조차 없는 일이었을 것이다. 그러니 걱정은 하되 그 걱정에 오래 머물지 않도록 방법을 마련해야 한다. 실제로 면역력은 마음 상태에 따라 즉각적으로 반응한다. 이와 관련된 매우 흥미로운 실험이 있다. 미국 오하이오 주립대학교의 의과대학에서는 부부 42쌍의 피부에 작은 상처를 낸 뒤에 대화를 나누게 했다.
몸에 상처가 나면 면역세포들이 상처 치유 활동을 펼치는데 이때 부부에게 다정히 대화를 하게 하니 면역력이 정상적으로 작동했다. 그런데 부부에게 서로에 대한 불만을 말하게 하자 백혈구의 활동이 저하되고 170개 유전자들이 영향을 받았는데 그 가운데 치유와 관련 있는 100개의 유전자들의 활동이 완전히 멈추고 말았다. 피부의 작은 상처와 부부간의 불만 섞인 짧은 대화만으로 이런 결과가 나타났다는 사실이 매우 놀랍다. 암과 멀어지는 면역력 강화법. 세 번째, 마음 편해지는 취미활동 즐기기. 암에서 멀어지는 세 번째 습관은 몸과 마음을 이완시키는 취미활동을 하되 자연과 예술을 가까이 하는 것이다. 몸을 많이 써서 건강을 유지할 수 있는 취미도 좋지만 마음이 편해지는 명상도 면역력에 좋다. 매사추세츠 종합병원 벤슨 해리 심신의학연구소의 연구에 따르면 명상이나 요가를 한번 하는 것만으로도 면역 기능이 향상되고 에너지 대사, 인슐린 분비 관련 유전자들의 활동이 좋아진다. 그 효과가 즉각적이라 연구팀은 이를 기적 같은 변화라고 말했을 정도이다. 예술활동은 일상의 복잡함에서 빨리 벗어날 수 있는 방법으로 영화를 보거나 회화나 조각 작품을 감상하는 것만으로도 마음이 편해지고 일상에서 탈출하는 즐거움을 맛볼 수 있다. 자연을 가까이 하고 음악이나 예술로 오감을 자극해서 얻은 크고 작은 감동들은 몸이 건조한 삶을 생동감 있게 바꿔준다. 암과 멀어지는 면역력 강화법 네 번째, 균형 잡힌 영양 섭취하기. 영양을 골고루 섭취하는 것은 암 예방 이전에 하루를 활기차게 해주는 습관이다. 음식을 섭취할 때는 지나치게 짠맛, 단맛, 매운맛에 대한 욕구를 버리고 식사를 약이라고 생각하면서 몸이 필요로 하는 식사를 해야 한다. 특정 맛에 편중된 식사는 영양의 불균형을 초래해 면역력 약화로 이어질 수 있다. 암과 멀어지는 면역력 강화법 다섯 번째, 잠을 충분히 자기. 잠을 충분히 자는 것은 두말할 필요 없는 면역력의 보약이다. 잠을 충분히 못 자면 면역세포의 기능과 수가 급격히 줄어들고 하루 5시간 이하로 잠을 자면 면역력에 최악의 영향을 미친다.
암과 멀어지는 면역력 강화법 여섯 번째, 몸을 많이 움직여 운동하기. 몸을 움직여 활동을 하면 혈액순환이 잘 되고 이 과정에서 면역세포가 혈액을 타고 몸 구석구석으로 이동한다. 꼭 헬스장에 가야만 운동이 되는 것은 아니다. 햇볕을 받으며 야외에서 활동을 하면 효과가 더 좋지만 실내에서 운동을 해도 충분하다. 운동을 과하게 할 필요도 없다. 땀이 촉촉히 날 정도면 충분하다. 암과 멀어지는 면역력 강화법 일곱 번째, 신뢰하는 사람들과 교제하기. 믿을 만한 사람들과 원만하게 지내며 소리내어 크게 웃는 것은 행복한 삶을 위한 조건 중 하나이다. 시카고 대학교와 캘리포니아 의과대학교의 연구팀이 18에서 55세의 성인 276명을 조사한 바에 따르면 정기적으로 만나는 6명 정도의 대화 상대가 있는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에 비해 감기 바이러스에 걸릴 확률이 높았다. 믿을 만한 사람들과의 정기적인 교제는 면역력 향상에 도움이 된다는 것이다. 심지어 어떤 전문가들은 약보다 면역력에 더 좋은 효과를 발휘하는 것이 바로 인간관계이다 라고 말한다. 암은 잘못된 습관의 실체이며 결과임을 알고 왜 생활 속에서 습관을 바꾸어 면역력을 키워야 하는지 또 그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깨달아야 한다. 암은 그동안의 습관과 그것을 지배했던 삶의 태도를 스스로 바꿀 수 있는 소중한 기회이다. 암에 좋은 기적의 신약을 찾을 필요도 없다. 암과 멀어지는 일상에서의 작은 습관들로 면역력을 강화하는 것이 암을 이기는 기적의 신약이다. 2019년 말 중국에서 시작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은 전 세계적으로 대유행하면서 면역력이 다시 주목을 받고 있다. 설사 코로나19가 완전히 퇴치된다고 해도 안심할 수 없는 것이 지금의 상황이다. 왜냐하면 코로나19보다 더 막강한 제2, 제3의 신종 바이러스 감염증이 유행할 가능성이 높다고 전 세계 전문가들이 예측하고 있기 때문이다.
인류가 지금과 같은 팬데믹을 겪은 건 이번이 처음이 아니었다. 인류는 그동안 페스트, 나병, 결핵, 매독, 천연두, 콜레라, 장티푸스 등 엄청난 피해를 입어왔다. 특히 로마 제국에 퍼졌던 천연두는 500만 명의 목숨을 앗아갔고 페스트로 인해 전 유럽 인구의 3분의 1이 사망했다. 어찌 보면 지금은 발전된 의학기술 덕분에 이전의 팬데믹에 비하면 그나마 피해가 덜하다고 할 수 있다. 그런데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이 있다. 그동안 다양한 감염증이 유행했지만 그 상황에서도 살아남은 사람들이 있다는 것이다. 그런 사람들의 공통점은 강한 면역력이었다. 페스트에 감염되었지만 스스로 나은 사람들은 또 다른 페스트 환자들을 돌볼 수 있었으며 지금의 코로나19 역시 면역력이 강한 사람은 증상이 없거나 후유증 없이 스치듯 증상을 겪고 지나간다. 그런 점에서 본다면 면역력은 감염증도 이겨내는 충분한 능력을 가졌다고 할 수 있다. 이 외에도 면역력은 이미 잘 알려졌듯이 매일 생기는 암세포는 물론 거의 대부분의 질병과 맞서 싸우며 우리 몸을 건강한 상태로 유지시켜준다. 정신과 관련된 질병도 마찬가지이다. 최신 의학 연구에 따르면 면역력은 우울증을 예방하며 치매를 늦추는 역할도 한다. 이러한 면역력 덕분에 우리 몸은 오늘도 건강한 상태를 유지하며 행복한 일상을 누리는 것이다. 그러나 이렇게 강한 면역력도 건강을 해치는 생활습관, 스트레스, 과로가 쌓여 한계치를 초과하면 여지없이 무너진다. 그러다 최악의 상태가 되면 어느 순간 몸은 더 이상 견딜 수 없다는 신호를 보내고 의사로부터 암입니다 라는 무서운 진단을 받게 된다. 면역력을 악화시키는 또 다른 요인은 약이다. 우리는 어려서부터 부모님에게 몸이 아프면 참지 말고 병원에 가서 약을 먹어라 라는 말을 듣고 자랐다. 우리 부모님들이 그렇게 말해준 것은 그 시절에는 지금처럼 의학 지식이 대중화되지 않아서 약의 일시적인 증상 억제 작용을 치료가 된다고 받아들였기 때문이다. 그러나 엄밀하게 따지면 이런 말은 오히려 건강에 도움이 되지 않는다. 몸이 아프기 전에 면역력을 돌보는 것이 우선이고 질병에 걸리더라도 특별한 외상이 아니면 더 건강한 생활을 통해 면역력을 강화해 몸이 스스로 치유할 수 있게 해야 한다.
우리가 병원과 약에 의존하게 된 배경에는 병원과 의사들의 태도도 한몫했다. 환자가 많아야 수익이 생기는 구조에서 면역력만 잘 관리하면 특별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의사와 약이 필요 없다라고 말하는 건 병원의 수익을 포기하겠다는 말이나 다름없기 때문에 의사들은 당장 환자들이 호소하는 증상을 억제할 약을 처방하는 선택을 한 것이다. 그러니 우리 몸은 우리 스스로가 지켜야 한다. 가장 확실하고 강력한 방법인 면역력을 관리함으로써 말이다. 이 책은 우리 몸에서 면역 시스템의 작동으로 면역력이 발현되는 원리, 면역력이 붕괴되는 이유, 암과 면역력의 관계를 상세하게 밝힌다. 또 면역력이 떨어졌을 때 생기는 다양한 질병에 대해서도 설명한다. 자신과 가족의 면역력을 손쉽게 확인하는 방법과 일상에서 간단한 실천으로 면역력을 유지하는 방법도 함께 제시한다. 전나무숲 출판사의 몸속 최고의 의사 면역 이야기 시리즈와 더불어 건강하고 행복한 일상을 누리시기를 기대한다.